안녕하세요, 성땡입니다. 예, 오늘 이제 아침에 나와가지고 논둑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논둑이 한 일 미터가 돼요. 논둑 두 개가. 이게 밭을 논으로 만든 곳이라 가지고 논둑이 굉장히 넓습니다. 예, 제초 작업하기도 힘들고, 예, 뭐 논 평수도, 예, 다 못 차지하고, 그래가지고 일단 논둑을 끌어내고 있습니다. 끌어내고 여기 이제 로타리 치고 논두렁 조성기로, 예, 논둑을 한번 다시 멜라고 합니다. 어, 어떤 분께서 이제 자기가 이제 도시에서 이제 뭐 건설 장비 이런 걸 만지고 계신데, 어, 은퇴해서, 은퇴해서 이제 시골에 내려와서, 어, 포크레인 한 대 장만해서, 어, 이제 저걸 하면 어떨까, 영업을 하고 자기 농장을 꾸미면 어떨까, 예, 말씀하시길래, 어, 그냥 이제 취미로 뭐 포크레인 타고 놀고 뭐 농장 꾸미는 거는 괜찮은데, 영업을 하려고 이 포크레인을, 예, 사신다는 거는 제가 극구 말렸습니다. 예, 말린 이유가, 어, 뭐 다 아시겠지만, 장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장비가 굉장히 많습니다. 시골에. 아, 뭐 우리가 항상 뭐 하는 얘기지만은 저 장비가 얼마나 많은가 하면, 우리 시내에 파지를 줍는 할머니들이 있습니다. 리아카를 끌고 다니면서 그 파지 줍는 리아카보다 이 포크레인이 더 많습니다. 굴착기가. 어, 저 같은 젊은 사람들, 뭐 농사 뭐, 뭐 만평 이상 짓고 농사 짓는 젊은 사람들, 그리고 축산하시는 분들, 예, 집집마다 이래 썩음썩음한 굴삭기가, 예, 굴착기가 한 대씩 없는 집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요즘에는 이런 썩음썩음한 굴-, 굴삭기가 많습니다. 제게 제일 썩었어요. 예, 이거보다 좋은 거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고 해가지고 개인 영업은 사실상 뭐 전무하다고, 예, 보면 됩니다. 뭐 있는 것도 이제 아주 잘하시는 베테랑 기사분들이 이제 기사분들하고 계속 조인해가지고, 예, 그분들이 이제 계속 하지, 어, 외지에서 뭐 일머리도 없는 분들, 예, 오시면, 예, 일거리가 생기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골의 일거리는 거의 다 이제 관급공사, 예, 뭐 면사무소나, 예, 농사무소, 예, 시청에서 하는, 예, 관급공사 위주로 하는데, 그런데도 이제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이제 다 꿰차고 있어가지고 일반 이제 뭐 장비 사가지고 뭐 창업하시는 분들, 뭐 젊은 분들도 포크레인 자격증 따면, 예, 장비 기사 좀 타다가 영업, 이제 영업용으로 뭐 몰 수 있겠지 하시는 분들 계신데, 사실상 거의 뭐 힘들다고 보면, 보면 됩니다. 예, 그 저처럼 이렇게, 예, 자기 뭐 농장이나 꾸미고 하실 용도로 포크레인을 사시는 분들은 괜찮은데, 진짜 이 포크레인을 먹고 살라고, 예, 뛰어드시는 분들 진짜 낭패를 봅니다. 예, 이런 썩은 포크레인이 딱 해도 뭐 자기 할 일은 다 하거든요. 이래 뭐 논 같은 거 디비고, 예, 뭐 자잘한 뭐 일하고 하는 거 다 디비거든요. 어, 그리고 뭐 렌탈 하는 분들도 많고, 사실상 이 포크레인을 공투 뭐 새 거 사가지고 오돈차 사고 하면 기본 한 일억에서 일억 한 오천 정도 들어가는데, 맞춰먹기가 힘듭니다. 할라 그러면 회전 링크도 뭐 달아야 되고 뭐 장비 뭐 바가지 개수 다 갖춰야 되고, 아, 이 장비로 진짜 하는 거는 진짜 힘드니까 기존에 장비 하시는 분들도 뭐 한 달에 뭐, 뭐 열 몇 개도 못 한다고 하십니다. 십며칠을 일을 못 한다고 하시니까 이 장비로, 예, 뭐 농촌을 좀 너무 쉽게 보시는 것 같아요. 뭐 포크레인 하나 사가지고, 예, 뭐 하면 되겠다 이제 뭐 그런 시-, 뭐 아니란 생각하시는데 진짜 뭐 어디 일거리 맞춰놓고, 예, 예, 장비가 뭐, 어, 발자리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은 뭐 덕대고 은퇴하고, 예, 장비를 사가지고 하겠다, 예, 그런 제가 창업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 일단은 또 일하다가 또 잠깐 생각이 나가지고 또 지키고 있는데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. 일도 아니죠. 이게 뭐 노는 거예요, 노는 거. 딱 맞춰놓고, 예.